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스피치 지도사 과정의 임진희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저와 함께 4강을 나아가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여러분은 여행 가실 때 혹시 즉흥 여행을 좋아하시나요? 또는 꼼꼼하게 짜여진 여행을 좋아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즉흥 여행을 좋아하는데요. 하지만 즉흥 여행을 갔을 때는 내가 예상치 못한 길을 좀 마주쳤을 때 또는 내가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모를 때 조금은 곤경에 빠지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 지도가 필요하고 꼼꼼한 계획들이 필요한 것 같은데요. 역시 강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4강에서 스피치 강사의 교안 작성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면 스피치 강사의 교안 작성법, 내가 강의를 할 때 과연 어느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지 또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지 꼼꼼하게 작성하실 수 있는 교안 작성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실 거고요. 과연 교안이 왜 중요한지 중요성과 또 교안 작성할 때 5원칙, 또 교안 작성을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준비사항과 또 필수적인 항목들, 또 마지막에는 교안 작성 프로세스까지 저와 함께 배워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교안이란 무엇인가요? 교안이라고 했을 때는 사전적 의미는 강사가 교육생을 지도하는 교수 활동이 기반이 되는 학습 지도안으로서 교수 활동의 단계 내용을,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죠, 자세하게 기록한 것이 바로 교안입니다. 그래서 쉽게 더 말씀을 드리면 내가 몇 분 동안 강의를 하고 어디서 강의를 하고 또 초반에는 무엇을 얘기할 거고 본론에선 무엇을 얘기하고 마지막 우리 결론에서는 무엇을 얘기할지 꼼꼼하게 작성해 놓는 것이 바로 교안입니다. 자, 그럼 교안이 여러분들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혹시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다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셨나요? 제가 처음에 강의를 시작할 때는 사실 교안 작성에 대해서 중요성을 저는 모르고 그냥 막 작성을 했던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앞으로 이제 강의를 하시다 보면 내가 이것에 대해서 중요성을 아는 것과 또 그냥 하는 것과는 굉장히 차이점이 있겠죠. 그래서 왜 교안이 중요한지 저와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교안의 중요성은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는 게 교안을 작성하셔야지 나에 대한 강의에 자신감이 붙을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내가 강의에 대해서 얼만큼 좀 준비를 했고 또 처음엔 내가 무엇을 말하고 중간에선 무엇을 말하고 마지막에는 어떻게 마무리를 할지 미리 연습하시고 또 어떤 내용을 할지 완벽하게 준비를 해가신다면 당연히 나의 강의에 대해서도 자신감이 붙으실 수 있겠죠.
그래서 처음에 강의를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교안 작성을 많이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바로 교육 목표인데요. 저희 앞차시 강의에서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항상 강의에는 명확한 교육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항상 교안을 작성하실 때 다시 한번 과연 이 강의는 왜 이루어져야 되며 또 그 강의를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노력을 해야 되고 또 어떤 강의 기법을 수행해야 되는지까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작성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교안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로 다음은 일관성입니다. 내가 딱 교육 목표를 이제 세워 놓으셨으면 거기에 맞게 일관성 있는 강의를 이제 진행을 해주셔야 하는데, 만약 교안 작성을 해놓지 않고 그냥 막 강의를 하시다 보면 우리 흔히 말하는 중구난방식 강의가 됩니다. 그렇다 보면 말하는 나도 강의를 하는 나도 헷갈릴 수 있고 또 복잡해질 수도 있고요. 또 바로 내 앞에 계시는 청중분들께서는 바로 이 강사가 어떤 내용을 좀 전달하려고 하는지, 과연 이 강의의 목표가 뭔지까지 헷갈리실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교안을 작성하실 때 내가 일관성 있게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지도 꼭 확인을 해보셔야겠습니다. 바로 다음은 시간 관리입니다. 우리 앞차시에서 계속해서 제가 강조드리는 부분들이 다 교안 작성의 중요성에 나오고 있는데요. 아무리 내가 좋은 강의를 하더라도 시간 안에 마치지 못한다면 또는 시간보다 일찍, 예정보다 일찍 마치게 된다면 준비성이 조금 부족한 강사의 이미지를 남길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게 만들지 않기 위해서 교안 작성을 하시면서 시간 배분을 하시는 것이 바로 교안 작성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실 수 있겠고요. 바로 다음은 강의 전개입니다. 강의 전개와 일관성은 비슷한 내용인데요. 내가 처음에는 어떤 식으로 강의 전개를 이끌어 나가고 또 마지막엔 강의를 어떻게 마무리해야 되는지까지 정리하실 수 있는 시간이 바로 교안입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우리 강의 개선입니다. 우리 교안을 작성하면서도 강의를 개선시킬 수 있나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네, 있으십니다. 강의 교안을 먼저 만드시고 내가 예상했던 강의와 조금은 다르실 수도 있습니다. 그때 아, 이런 부분은 조금 더 보완을 해야겠구나. 아, 이런 부분은 시간 관계상 조금 제외시켜도 되겠구나 하면서 우리가 처음에 기획했던 강의보다 조금 더 개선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교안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교안 작성의 5원칙입니다. 우리 이제 교안 작성을 하시는데 왜 중요한지는 파악하셨으니 당연히 5가지 원칙을 좀 기억하시면 훨씬 더 우리가 나은 교안을 작성하실 수 있겠죠. 자, 첫 번째, 우리 구체성입니다. 구체성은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강의 교안을 그냥 적는 데 그치는 게 아니라 실제 강의 전에 내가 보는 내용이라고 생각하시고 이 교안 안에 내가 무엇을 전달하고 또 몇 분 동안 강의를 하고 내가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가 정확하게 다 구체적으로 넣어져 있으셔야 합니다. 또 제가 강의 전에 전 항상 이렇게 교안을 들고 가는데요. 과연 강의에서 무엇을 말할지 강의 전에 여러분들이 딱 한번 보고 가실 수 있도록 요점, 요점, 요점을 작성해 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음은 명확성입니다. 교안을 작성하실 때 너무 많이 작성을 하시거나 아니면 좀 어려운 용어들을 일부러 넣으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그렇게 교안을 작성하다 보면 나도 이해를 못하고 또 교육 관계자분들이 이해를 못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교안을 작성하실 때는 쉽고 명확하게 작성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바로 다음은 실용성입니다. 강의 교안을 하실 때 너무 내가 완벽한 강의를 하고 싶으셔서 좀 과도하게 내용을 넣으시거나 좀 정해진 시간보다 무리하게 타이트하게 일정을 좀 잡으시는 경우도 계시는데 강의는 항상 현실적으로 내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교안에도 아, 이 정도 시간 분배를 해야겠구나 하고 현실성 있는 교안과 또 순서 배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도입 부분에서 10분 정도는 이 정도 순서, 30분 정도는 이 정도 순서, 마무리에는 이 정도 시간을 좀 투자를 해야겠구나 하고 실용성 있는 교안을 꼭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다음은 바로 독창성입니다. 처음에 사실 독창성 있는 교안을 만들기는 굉장히 어려우시죠. 하지만 나만의 교안을 가지고 계셔야지 내가 어떤 강의를 가서든 아, 저 강사는 이런 강의를 하는구나 라고 이미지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교안의 틀을 잡으시고 아, 내가 이 강의를 어떻게 좀 진행을 해야 되지? 나라는 강사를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라고 느끼실 수 있는 독창성 있는 교안을 만드셔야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바로 논리성입니다. 이 교안을 쭉 보셨을 때 나도 물론 체계성과 또 타당성 있는 내용들을 넣어주셔야 되고 또 교육 관계자분들이 보셨을 때도 아, 이 강의는 되게 체계적이고 이래 이래서 이렇게 흐름이 진행되는구나 이해 가실 수 있는 논리성까지 우리 교안 작성에 포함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바로 다음은 교안 작성의 준비사항입니다. 과연 어떻게 교안을 작성하실 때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로는 청중 파악입니다. 당연히 이제 교안을 작성을 하시려면 내 앞에 계신 분들이 어떤 분들이신지, 또 어떤 연령대고 또 어떤 지식 상태를 가지고 계시는지 청중 파악을 해주셔야겠고요. 그 후로는 강의 조건입니다. 내가 과연 프레젠터를 사용할 수 있는지, 또는 무대 위에 서는지, 또 마이크를 사용하는지에 따라서 강의 화술이나 아니면 화법, 또 내가 말하는 내용들이 살짝 살짝 살짝씩은 변경될 수 있기 때문에 강의 조건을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 후로는 당연히 니즈 파악을 해주셔야겠죠. 이 교육생들이 이 강의에 오셨을 때 과연 어떤 것들을 좀 얻고 가고 싶으신지, 또 어떤 변화를 하고 싶으신지 교육생들의 목표 파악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는 우리 교육생들의 목표와 또 어떤 분들이 교육생들이신지 파악을 하신 후에 그에 알맞는 교육 자료들과 시청각 자료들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교안 작성의 필수 항목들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은 꼭 여러분들 교안에 포함을 시켜주셔야 하는 내용들입니다. 첫 번째 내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바로 첫 번째는 아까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정확한 강의의 목표를 위해서 강의에 대한 명확하고 구체적인 목표를 먼저 우리 꼭 교안에 넣어주셔야겠습니다. 그래야지 우리 논리성도 높아지고 또 우리 강의에 대한 설득력도 높아지실 수 있겠죠. 바로 다음은 내용입니다. 내용을 이제 만드실 때 도입 부분, 전개 부분, 종결 부분으로 나누셔서 내가 처음에는 어떤 내용으로 구성하실지, 또 중간 부분, 종결 부분에서는 어떻게 내용을 구별하실지, 또 선별하실지까지도 내용을 꼭 넣어주셔야겠고요. 내용을 작성하실 때는 굉장히 현실성 있게 또 논리적으로 작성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바로 다음은 강의 기법과 자료입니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내용에 알맞게 도입 부분에선 어떤 시청각 자료를 활용할지, 또 전개 부분에서 내가 몇 분의 배포 자료를 나누어 줄지, 또 우리 전개에서도 이론과 실습 비중을 어느 정도로 둬야 하는지 당연히 우리 앞에 계시는 청중분들의 니즈에 맞게 또 강의 시간에 맞게 우리 제대로 강의 기법과 자료를 작성해 주셔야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은 판서입니다. 판서를 하는 강의도 있으실 테고 또 판서를 안 하시는 경우도 있으실 텐데요. 만약에 판서를 하는 경우시라면 내가 과연 강의 어떤 부분에서 칠판을 활용해서 어떤 내용을 적으실지 분명히 시간까지 꼭 체크해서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 후로는 차트를 보여주신다면 내가 과연 어느 부분에서 차트를 보여주고 또 차트 후에는 어떤 질문 기법들을 우리 청중들한테 이야기를 할지까지도 철저하게 우리 작성을 해주셔야겠습니다. 바로 마지막으로는 강의 시간입니다. 당연히 우리 강의 시간은 이미 내가 몇 분 정도 이제 하실지는 파악을 해 놓으셨을 텐데 그냥 강의 시간이 예를 들면 90분이라고 해서 90분만 적어 놓지 마시고요. 강의 시간도 우리 철저하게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할지 효과적인 내용 전달을 위해서 도입, 전개, 종결로 나누어서 강의 시간을 좀 맞춰서 해주시면 되겠고 리허설 하시기 전에 우리 교안 작성을 통해서 내가 과연 어떻게 또 시간 배분을 할지까지 교안에 꼭 넣어주셔야겠습니다. 네, 강의 교안에 어떤 내용이 이제 들어갈지 우리가 꼼꼼하게 살펴봤는데요. 이제는 강의 교안 프로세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교안 프로세스 먼저 살펴보면 첫 번째로는 도입 부분, 또 전개 부분, 종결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도입 부분에서는 전체의 10% 미만 정도로 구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바로 다음은 전개 부분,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전체의 7, 80% 정도를 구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바로 종결 부분인데요. 전체의 5%부터 10%까지 구성으로 우리 도입, 전개, 종결로 강의 교안을 내용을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 도입 부분은 전체에서 10% 미만으로 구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과연 도입 부분에서는 어떤 내용들이 좀 들어가야 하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스피치 강사를 꿈꾸시는 여러분들이 많은 강의를 보셨을 때 혹시 어떤 도입 부분이 좀 인상에 많이 남으셨나요? 항상 인상에 남은 강의를 좀 보시고 아, 내가 저 무대에 갔을 때 또 저 강의를 했을 때 나라면 어떻게 도입을 할지 생각해 보시는 것이 여러분들 강의력을 높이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니까요. 꼭 연습해 보시길 바라고요. 우리 도입 부분에서는 첫 번째로는 항상 강의에 대한 첫 시작이기 때문에 주의 집중을 시켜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주의 집중하는 방법은 굉장히 많은데요. 강사 소개를 한다거나 또는 강의에 대한 배경, 내가 이 강의를 왜 하게 됐는지 또 하셔도 되고요. 또는 아이스 브레이킹이라고 해서 간단하게 처음으로 뭐 게임을 진행하신다거나 또 흔히 우리 앞에 계신 청중분들과 또 강사분들과의 벽을 좀 깨기 위해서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유머나 또 요즘 많이 하는 대화의 주제들을 이야기하시면서 살짝 아이스 브레이킹 하는 시간을 가지시는 것이 강의 주의 집중시키는데 굉장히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또는요, 동기부여를 시켜주는 것도 역시 도입 부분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우리 앞에 계신 청중분들이 모두 다가 이 강의를 정말 열심히 들으실 자세가 되어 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꽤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꼭 정말 피곤한데 의무 교육을 들어야 하시는 청중분들 앞에서 강의를 하실 때는 동기부여를 시켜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강의가 왜 여러분들에게 중요한지, 또 강의를 듣고 나신 후에는 여러분들이 어떤 변화를 느낄 수 있으실지 강의 도입 부분에서 말씀을 해주신다면 우리 앞에 계시는 청중분들은 훨씬 더 강의에 대한 집중도가 높아지실 수 있겠죠. 네, 바로 다음은 학습 개요입니다. 처음에 이제 도입 부분에서 동기부여와 또 주의 집중을 시켜주신 후에 내가 앞으로 강의를 어떻게 진행할지 summary를 해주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강의에 대한 목표는 이것이고 우리 앞으로 강의 시간 동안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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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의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라고 하면 이제 앞에 계신 청중분들도 아, 저렇게 설득력 있고 또 논리성 있는 강의 진행이구나 라고 강사를 믿고 이제 맡길 수 있는 시간이 되겠죠. 그래서 도입 부분에서는 우리 강의에 대한 믿음과 또 내 앞에 있는 강사에 대한 믿음을 줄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항상 내가 과연 어떻게 하면 좀 집중력 있는, 좀 흡수력 있는 도입 부분을 만드실지 여러분들만의 도입 부분을 만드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바로 다음은 전체의 70, 80%를 차지하는 전개 부분입니다. 전개 부분에서는 우리 강의 목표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이제 말씀을 해주셔야 되고 또 교안을 작성을 해주셔야겠죠. 내가 과연 이 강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어떤 내용들을 좀 넣어주셔야 되는지 항상 구체적으로 작성을 교안 작성 때 해주셔야겠습니다.
그 후로는 강의 중간에 조금은 지루해질 수도 있으니 이 강의 내용에서 어떻게 내가 앞에 계시는 청중분들을 동기부여를 시켜야 하는지도 넣어주시고요. 당연히 시청각 자료나 또 그 외에 조금 지루할 수 있는 강의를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는 보조 자료들, 또 배포 자료들도 우리 강의 전개 시간에 나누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강의를 진행하시면서 질문을 이제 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으신데요. 이거는 강의 목적에 따라서 또 강의 목표에 따라서 조금은 달라질 수도 있고 또 내 앞에 어떤 분들이 청중이 계시는지에 따라서 조금은 달라질 수 있는데 질문을 강의 전개 마지막에 넣어주셔도 훨씬 더 효과적인 강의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중간중간에 강의를 하시다 보면 앞에 계신 청중분들이 조금은 강의 내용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항상 마지막에 질문을 넣어주시는 것보다 강의를 전개, 이제 내가 거의 마무리가 돼간다 싶으시면 도중에 질문을 넣어주시는 것도 한번 청중분들과 호흡하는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집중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말씀하실 수 있겠죠. 네, 지금 40분 동안 저희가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잠깐 쉬는 시간 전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저에게 질문을 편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뭐 쉬는 시간 후에는 간단하게 제가 질문을 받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시면서 쉬는 시간 동안 과연 이 청중분들이 나에게 어떤 질문을 할지 생각을 해보셔도 되고 또 청중분들 역시 아, 이 강의가 이런 내용이었지, 난 이런 내용이 좀 궁금했어 라고 강사와 호흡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는 것도 꼭 전개 부분에서 넣어주셔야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은 종결 부분입니다. 종결 부분은 전체에서 5%에서 10% 정도가 차지가 되고요. 과연 종결 부분에서 어떻게 내가 내용을 좀 교안을 구성해야 하는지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사실 종결 부분 강의를 쭉 진행하다 보면 굉장히 빠르게 마무리되는 경우가 많은데 항상 강의에서 중요한 점은 첫 인사와 마무리 인사입니다. 아무리 첫 인사가 우리 첫 시작이 좋았다고 하더라도 강의의 마지막이 흐지부지하거나 또 약간 성의가 없이 보인다면 마지막에 강의에서 나가시는 우리 청중분들은 이 강의가 별로였다, 별로 인상이 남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종결 부분에서도 여러분들이 꼼꼼히 강의 준비를 해주셔야겠습니다. 자, 그럼 종결 부분에서 어떤 것들이 좀 교안에 들어가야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의 주제 정리와 요약은 꼭 종결 부분에 넣어주셔야 합니다.
우리가 앞에서 굉장히 많은 내용을 말했지만 종결 부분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해주시지 않는다면 그 강의 내용은 정말 그냥 넓은 내용에서 다 청중분들은 어떤 내용이었지 헷갈리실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서는 아, 저희 강의 내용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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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라고 간략하게 요약을 해주시고요. 또 우리 요약한 내용 중에서도 중요하신 부분이 있으면 저희가 앞에 회차에서 배웠듯이 반복해서 한 2회에서 3회 정도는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또 좋은 강의 기법입니다. 다음은 제 동기부여와 질의응답입니다. 우리 물론 강의 초반에서 이런 부분을 들으시면 여러분들 강의 후에는 이러이런 부분이 좀 나아지실 거예요 하고 동기부여를 시켰지만 이제 거의 다 끝나는 시점, 종결 부분에서도 당연히 여러분들이 이제 청중분들 앞에서 재동기부여를 하실 수 있는 시간인데요. 예를 들면 자, 오늘 이 면접 강의를 들으신 후에는 여러분들이 최종 면접에 가서도 떨지 않고 여러분들의 매력을 보여주실 수 있는 스킬들을 꼭 가지실 수 있겠습니다 라고 재동기부여를 해주신다면 훨씬 더 이 강의에 대한 임팩트가 강하게 살 수 있겠죠. 그리고 바로 질의응답 시간입니다. 우리 중간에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다 하더라도 마무리 때는 꼭 여러분들 혹시 마지막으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자유롭게 손 드시고 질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라든지 마지막에 과연 어떤 내용들이 우리 청중들은 좀 궁금할지 간단하게 질의응답 시간도 꼭 포함을 시켜주시고요. 마지막에는 바로 결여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이 강의가 어떤 강의였고 또 왜 중요했고 또 이 강의를 들음으로써 여러분들은 이러이런 변화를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라고 결여하는 부분까지 종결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종결 부분에서 강의 교안을 작성하실 때는 나조차도 아, 내가 본론에서 이런 내용을 했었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구나 꼭 요약을 말하시는 연습까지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런 말씀을 좀 한번 드리고 싶은데요. 가장 큰 실수는 실수를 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어떤 분이 말씀하셨냐면 포기를 모르는 남자 마윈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안을 작성하시다 보면 사실 실수도 많고 이게 내가 맞는 교안인지 아니면 좀 잘못된 교안인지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실 텐데요.
일단 오늘부터라도 내가 과연 강의를 진행하게 된다면 또 앞으로 맡을 강의가 있다면 내가 교안 작성을 어떻게 해야 되지? 목표도 한번, 강의의 목표도 한번 세워보시고요. 그럼 내가 내용 구성은 어떻게 해야 되고 강의 시간이 60분이라면 내가 어떻게 시간 분배를 하고 또 시청각 자료는 어떤 걸 넣어야 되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실수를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분명히 실수를 통해서 앞으로 더 나은 강의를 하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4강 강의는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여러분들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